이사야 사십사 장 이십, 사십삼 장 이십일 절 구약성경 천이십, 천이십 페이지입니다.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함이니라. 한번 더 읽겠습니다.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니라. 아멘. 우리의 신앙생활은요, 예배로 시작해서 예배로 끝난다고 해도 사실은 과언이 아닙니다. 엄밀히 따져보면 예배는요, 이 땅에서 삶이 끝나면 끝나는 것도 아니에요. 여러분, 우리가 이 땅에 살 동안만 예배 드리는 것이 아닙니다. 천국에 가서도 우리는 계속해서 예배를 드릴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있어서 예배는요, 일평생 드리는 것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영원히 드려야 하는 것이 예배입니다. 우리가 교회 나오면서 하는 일에 의례 예배라고 우리가 어떤 예배 드리고 교회 간다고 그러고 우리가 그렇게 해서 교회를 나오기 때문에 그런지 몰라도 우리의 의식 속에서는요, 주일날 예배에 빠지지 않고 잘 참석만 하면 신앙생활을 잘하는 것처럼 생각하는 경향이 사실은 우리는 참 많죠. 그런데 그것이 하나의 종교적인 행위처럼 굳어버린 예식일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그것이 우리가 가장 중요, 그 중요하게 생각해야 될 점입니다. 근데 여러분, 더 웃긴 건 뭔지 아십니까? 우리가 예배를 참 많이 드리지만요, 정작 우리가 왜 예배를 드려야 하는지, 예배의 본질이 무엇인지에 대해서는 우리가 모르고 살거나 잊고 살 때가 참 많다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왜 예배 드려야 되는지 아십니까? 한번 생각해 보신 적 있으십니까? 왜 여러분들은 주일날 나와서 예배를 드릴까요? 도대체 예배가 뭘까요? 우리가 생각하는 예배는 뭡니까? 그냥 주일날 교회에 와서 순서대로 하는 것. 그것을 우리는 예배라고 생각하기 쉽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그렇다면 그걸 왜 해야 되는지. 우리가 예배에 대해서 우리가 참 전반적으로 우리 안에 정리되지 않고 있는 게 너무 많다라는 거예요. 그냥 예배, 어, 예배가 뭔지는 알겠는데 말로 그것이 뭐라고 설명하라 보면 잘 의미를 설명하지 못한다라는 것이죠. 그렇다면 우리가 왜 예배를 드려야 될까요? 우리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요, 하나님이 인간을 창조하신 목적이 분명하게 나와 있습니다. 이것을 소요리 문답의 제일 문 일 답에 보면 이렇게 표현해요. 소요리 문답이라는 게 뭐냐면요, 장로교에서 기독교 교리를 요약한 질문과 답이에요. 그런데 그 소요리 문답 일 문 일 답을 보면요, 인생의 제일 된 목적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그를 영원토록 즐거워하는 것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우리 인간의 가장 제일 되는 목적이 뭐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그를 영원토록 즐거워하는 것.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을 영원토록 즐거워하는 것이 우리의 인생의 가장 큰 첫 번째 목적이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그분을 영원토록 즐거워하는 거룩한 행위의 가장 베이스며 가장 핵심이 뭐라는 거예요? 근데 예배. 예배. 예배가 뭐라고요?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하나님을 영원토록 즐거워하는 그런 거룩한 행위의 가장 베이스고 핵심이 뭐라? 예배. 그러니까 우리가 드리는 예배는 뭐에 대-, 뭐가 빠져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 그리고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을 영원토록 즐거워하는 것이 빠지면 예배가 예배다 아니다? 아니다라는 거예요. 예배는 그것이 가장 중요한 핵심 요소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오늘 본문은 그걸 왜라고, 뭐라고, 왜 설, 그렇다고 얘기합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예배하는 자로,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로 만드셨기 때문이라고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그 이유를 명확하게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더군다나 이사야 육십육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에 보면요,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로 완성하시고 나서 새로 지을 새 하늘과 새 땅도 여러분 하나님 우리에게 예배받으기 위함이라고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만큼 예배는 우리에게 중요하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을 창조하실 때 하나님의 형상에 따라 우리를 만들었음을 우리는 잘 알고 있죠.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 인간의 자유의지를 주셨다는 게 뭡니까? 하나님이 우리 인간에게만 인격, 지정의를 주셨다라는 얘기죠. 그래서 여러분, 인간만이 하나님께 예배 드릴 수 있는 존재입니다, 여러분. 이 세상의 모든 하나님이 창조하신 피조물 중에서 인간 외에는 하나님께 예배 드릴 수 있는 존재들이 없어요. 인간 외에는 하나님과 인격적인 교제를 나눌 수 있는 피조물이 없고요. 인간 외에는 하나님과 믿음의 관계를 쌓아나갈 수 있는 피조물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인간만이 하나님께 예배드릴 수 있는 존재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하나님을 섬길 때 하나님 안에서 우리는 참된 행복과 기쁨과 안식을 누릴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근데 여러분, 우리 신앙생활에 우리 삶의 가장 큰 딜레마가 뭔지 아십니까? 아니, 들어서 머리는 알 것 같은데 이게 실감이 안 난다라는 거죠. 내가 여러분 하나님 안에서 그 참된 행복과 기쁨과 안식을 누린다라는 것이 여러분 실감이 나십니까? 여러분 그것이 인정이 되십니까? 우리가 그게 잘 안 된다라는 게, 그게 여러분 우리 생활의 정확한 가장 큰 문제점 중 하나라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왜 우리가 그걸 실감하지 못할까요? 간단합니다. 우리가 그렇게 살고 있지 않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그렇게 살려고 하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누리는 기쁨을 우리가 여러분 채우지 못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이 그런 우리에게 사용하시는 수단이 뭡니까? 고난이에요, 고난. 우리는 고난을 당하게 되면 하나님을 찾죠. 그리고 그 고난이 해결되면 우리는 하나님을 바로 잊어버리죠. 계속 이런 일들이 그래서 우리 삶 속에서는 반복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반복이 멈춰지는 경우는 단 하나뿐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온전히 예배드림으로써 하나님 안에서 사는 삶을 시작할 때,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을 시작할 때, 여러분, 우리 삶 속에서는 그런 일의 반복이 멈춰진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 고난하면 하나님 찾고, 고난이 끝나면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또 고난당하면 하나님 찾고, 이것이 멈춰지는데 왜 멈춰지냐? 더 이상 우리에게 고난이 안 오기 때문이 아니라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안에 있으면 고난을 고난으로 받아들이지 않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에게 고난이 더 이상 고난이 아닌 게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렇게 하시는 이유는요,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드리고 경배하는 것이 선택의 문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의무고 필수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이 창조하신 피조물인 우리 인간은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하는 것이 선택이다? 필수다? 필수예요, 필수. 그러니까 내가 하고 싶으면 하고 하기 싫으면 안 하는 것이 아니다라는 것이죠. 아기가 엄마 품을 떠나면 죽는 것 같이, 갓난아기가 엄마 품을 떠나면 혼자 살자고 하면 죽는 것 같이, 인간이 하나님, 창조주 하나님의 품을 떠나면 여러분 죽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예배는요, 우리의 영적 생활이 얼마나 도움을 주고 유익이 되느냐의 차원을 넘어서 그런 차원이 아니라 우리가 예배 드리면 우리 영적으로 뭐 성장한다 그런 차원의 문제가 아니라 예배 자체가 우리 인류를 향한, 저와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명령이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본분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예배 드림으로 해서 어떤 때는 여러 가지 영적인 유익이나 뭐 여러 가지 그것 때문에 예배를 드리는 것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그거는 부수적인 거고 예배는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명하신 명령이라는 것입니다. 우리 인간의 창조의 본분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삼 절 이십사 절에 보면요, 예배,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하나님은 영이시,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 여러분, 하나님이요, 우리에게 봉, 하나님 앞에서 교회에서 봉사하는 자를 찾으시거나 남을 구제하는 자를 찾는다고 말씀하시지 않으시고요, 어떠한 자를 찾는다고 하세요? 오직 예배하는 자를 찾는다고 하나님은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왜 예배 드려야 하는가? 이 질문의 정답이 무엇이라고요? 예배는 우리 인간의 존재의 이유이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예배는 우리 인간의 존재의 이유. 그래서 우리는 예배 드려야 합니다. 자, 그렇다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성공적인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여러분, 첫 번째는요, 예배를 귀하게 여겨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예배를 귀하게 여기지 않는데 우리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성공적인 예배, 우리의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한 예배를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을까요? 없습니다. 여러분, 내가 어떠한 물건을 귀히 여기냐, 귀히, 귀히 여기지 않느냐, 내가 어떠한 사람을 나에게 있어서 내가 굉장히 중요하게 여기냐, 중요하지 않게 여기냐는 뭘로 알 수 있습니까? 그것에 대한 관심도와 그것에 대해서 우리가 마음을 쏟는 것을 보면 알 수 있죠. 여러분에게 있어서 예배는 어떻습니까? 나는 예배를 드리기 위해, 나는 주일날, 하루 주일날 교회에 가지만 나는 그날을 위해 여러분들의 삶의 모든 포커스가 맞춰져 있습니까? 정말 그 시간에 하나님을 향한 간절함으로 나옵니까? 여러분, 우리에겐 그것이 없는 경우가 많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는 안타깝게도 예배를 귀히 여기는 사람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가 정말 예배를 귀히 여기기를 원하십니다. 때로는 그런 것들이 너무 지나치게 돼서 어떤 예배를 귀히 여기기 위해서 해야 되는 그 행동적인 여러 것들이 너무나도 지나치게 여겨질 때가 있었죠. 그래서 어떤 뭔가 진짜 말도 안 되는 규범들이 생겨나고, 응? 근데 여러분, 우리가 지금 얘기하는 것은 그걸 얘기하는 건 아니잖아요. 내 마음속에 무엇이 있는가 예배를 향해서. 여러분, 사람은요, 마음속에 있는 것이 행동으로 표현됩니다. 내가 마음을 귀히 여기면 예배에 참석하러 나오는 나의 모습 자체가, 나의 몸가짐 자체가, 나의 마음가짐 자체가 달라지죠. 하나님 기뻐하시는 예배, 성공적으로 드리기 위해서는 예배를 귀히 여겨야 되는 게 첫 번째고요. 두 번째는요, 예배의 중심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잊지 않아야 합니다. 여러분, 어떻게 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이렇게 예배드리는 자들이 됐을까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드릴 수 있게 됐을까요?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하심이 아니면 우리는 하나님 앞에 예배드릴 수 있는 존재들이 아닙니다. 여러분, 우리의 조상인 아담과 하와의 범죄로 인하여서 우리는 하나님과 관계가 단절된 존재였어요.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됐다라는 것은 우리는 죄인이고 우리는 감히 하나님 앞에 나갈 수 없는 존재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나갈 수 없다는 의미는요, 우리가 감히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는 위치도 안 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담이 쫙 있어서 여기서 내가 아무리 하나님을 찾아도 하나님과는 상관없는 게 우리의 삶이 됐, 삶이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셨을 때 성소의 휘장이 찢어졌죠. 지성소의 휘장이 찢어졌습니다.
이제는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막혔던 그 담들이 허물어진 것이었습니다. 제가 전에도 한번 말씀드렸고 우리가 성막을 만들면서 말씀드렸지만 성소 안에서 지성소로 들어가면 어떤 우리가 앞에 하나 막았었잖아요. 그것이 실제 그 문헌에 따르면 그 휘장의 두께가 십 센티미터에서 십오 센티미터라고 얘기를 해요. 여러분 휘장을 커튼이라고 보면 십 센티미터, 십오 센티미터 한 이만큼 정도 되겠죠? 여러분 이 정도 되는 그 커튼을 사람이 잡아 뜯는다고 찢어질까요? 응? 휘장이 그리고 그게 막 얽히고 설키고 이렇게 꼬여져 있는데 안 찢어집니다. 그런데 그것이 스스로 찢어졌습니다. 예수님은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여러분, 우리가 이곳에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드릴 수 있는 것, 예수님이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셨기 때문에 그 은혜로, 그 공로로 우리는 지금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입니다. 신분이 변화된 것입니다. 만약에 예수님의 죽으심이 없었으면 우리는 어쩌면 여러분 저 성막 만든 것처럼 짐승 잡고 있어야 될 수도 있어요. 예수님의 죽으심은 여러분 우리에게 큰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그 죽으심과 부활하시 아니면 우리 예배 드릴 수 없어요. 하나님은 감히 우리가 예배 드린다고 할 수조차 없으신 분입니다. 세 번째는요, 예배의 주인공이 사람이 아닌 하나님이심을 여러분 우리 기억해야 합니다. 예배의 중심에는 오직 하나님만이 계셔야 돼요. 우리가 얼마나 자주 예배를 드리고 어떤 순서도를 가지고 있느냐보다 더 중요한 것은요, 우리가 드리는 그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높이 영광을 받으시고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 그 보혈이 드러나고 있느냐가 여러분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예배는 드리는 사람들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여러분. 여러분, 우리가 여기서 그 예배를 드렸는데 예배 끝나 아 정말 은혜 받았습니다가 중요한 게 아니라 여러분, 우리가 드리는 이 예배를 하나님이 기쁘게 받으셨냐 안 받으셨냐가 중요하다라는 거죠. 여러분, 예배의 주인공은 저와 여러분이 아닙니다. 하나님이세요. 예수님이 예배의 주인공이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예배 가운데 임하시는 하나님의 임재하심에 인격적으로 반응해야 되는 거예요. 예배 현장은 하나님과 예배자인 인간이 만나는 장소고요. 하나님의 인격적인 말씀에 대해서 우리 인간이 반응하는 시간이 바로 예배라는 거예요. 목사인 제가 이렇게 메시지를 전하고 있지만 이 메시지가 인간인 나의 내가 전하는 것이 아니라 나를 통해 하나님이 역사하신다라고 하실 때, 하나님이 나를 통해 대언하신다고 하셨을 때 전하는 저도 하나님 앞에 경건한 마음으로 해야 되는 것이고, 이 말씀을 듣는 여러분도 하나님이 이 시간 나에게 주는 말씀으로 우리가 받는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배 시간에 하나님을 만난 사람들은요, 그 속사람이 더욱 거룩해진다는 거예요. 내 영이 거룩해집니다. 그리고 이런 사람은요, 세상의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게 된다는 거죠. 여러분, 세상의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한다는 게 내가 하고 싶어서 한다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내 속사람이 변화되지 않으면, 내 영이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한 사람이 되지 않으면, 여러분, 우리는 세상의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지 못합니다. 썩어져가는 세상의 한 구탱에서 우리도 같이 썩어져가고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복을 받기 위해서 예배드리는 것이 아닙니다. 이미 하나님께 우리는 넘치도록 복을 받은 존재들입니다. 아니, 난 복 안 받은 것 같은데요. 아닙니다, 여러분. 우리 찬송가 중에 이런 가사 있죠. 받은 복을 세어보아라. 여러분, 오늘 이 시간까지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베풀어진 그 복을 여러분 세어보십시오. 여러분, 남하고 비교하지 마세요. 아, 저 사람은 부자인데 나는 왜 가난해? 저 사람은 잘 나가는데 나는 왜 안 돼? 그렇게 따지지 마십시오, 여러분. 응? 남을 바라볼 것이 아니라 여러분, 나를 바라보십시오. 하나님과 나. 그리고 그 안에서 내가 얼마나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하나님 앞에 많은 복을 받으며 살았는지 여러분 따져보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남이 받은 것만 생각해요. 우리는 남이 받은 것만 바라보고 비교합니다. 근데 여러분, 그 사람이 하나님께 어떻게 하는지는 우리는 보지 않아요. 응? 그 사람이 하나님께 받은 축복만 보고 우리는 시기 질투할 경우가 많죠. 근데 여러분, 그 사람이 하나님 앞에 어떠한 자녀인가, 그 사람이 하나님과 어떠한 관계를 맺고 있는가에 대해서 우리는 살펴보지 않는다는 거죠. 근데 여러분, 정작 우리가 살펴봐야 할 것은 그것입니다. 저 사람은 도대체 하나님과 어떠한 관계를 맺고 있길래 저렇게 저 사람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는가, 하나님의 은혜가 넘쳐나는가. 마지막으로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를 위해서는요, 나 자신을 하나님께 드려야 합니다. 로마서 십이 장 일 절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예배는요, 단순히 기도하고 찬송하고 헌금하고 말씀을 듣는 예배의 그런 어떤 형식에 맞춰지는 것이 절대 아닙니다. 나의 전 생애를 하나님 앞에 드린다라는 의미가 더 강하게 내포되어 있는 게 여러분 사실은 예배라는 거예요. 그냥 오늘 주보에 따라서 한 개 예배가 아니라 우리는요, 내 삶 전체, 나의 일생의 이 삶 전체를 내가 하나님 앞에 제물이 돼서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는 삶, 여러분 그것이 우리 인간의 삶이어야 된다는 거죠. 나의 모든 것을 하나님께 거룩히 드리는 예배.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의 삶은요, 예배자의 삶입니다.
주일날만 와서 예배 드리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우리의 삶 전체로 예배 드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제 아무리 믿음이 좋고 사역자라 할지라도요, 예배의 자리를 떠나게 되면 믿음이 추락하고요, 영적인 죽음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예배는 우리에게 생명줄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지난번에 여러분 그 다윗이 그 블레셋의 망명에서 한 일 년 육, 일 년 사 개월 동안 생활한 것을 같이 나눠봤었잖아요. 그때 다윗의 모습이 어떻습니까? 그가 거기서 하나님께 예배드리지 못하자 그의 삶이 점점점 어떻게 됩니까? 황폐해져 가지 않습니까? 그가 거짓말을 하게 되고 사람을 죽이게 되고 무고한 사람을 죽이게 되고 그런 삶을 살게 되지 않습니까? 예배의 약화는요, 우리 삶의 모든 부분에 약화를 낳게 됩니다. 예배가 약화되면요, 영적으로도 나약해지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여러분, 우리가 영적으로 나약해지면 우리에게 어떤 일이 생기는지 아십니까? 사탄의 공격에 우리가 무방비로 당하게 돼요. 내가 방어하게 되지 않은 거예요. 준비되지 않은 거예요. 사탄의 그 공격은요, 여러분, 우리의 힘으로 막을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성령의 능력으로 하나님이 함께 계실 때 우리는 사탄의 모든 공격을 우리는 견뎌내고 승리할 수 있는 게 우리인데요. 우리가 영적으로 나약해지면 그런 현상이 우리 속에 나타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영, 삶이 영적으로나 육적으로나 곤고한 삶이 됩니다. 그럼 이런 곤고함에서 벗어나는 방법은 뭡니까? 다시 예배를 회복하는 것입니다. 예배를 통해 주일날 모여서 드리는 예배도 있겠고 또한 우리 삶의 전체를 드리는 그런 예배, 모든 예배 속에서 우리는 성령님의 임재를 경험하며 나가야 되는 것입니다. 성령님이 공급하시는 능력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예배 드린다라는 그 마음으로, 나의 모든 것을 드린다는 마음으로 여러분 우리 삶의 한 부분 하나하나씩을 바꿔가며 예배 드리게 된다면 여러분 하나님의 임재는 여러분의 삶 속에 나타납니다. 우리의 영혼을 변화시켜갑니다. 여러분 예배는요, 나를 위해 드리는 것이 아니라 나를 위해 나를 사랑하신, 나를 위해 독생자를 보내신 예수 하나님의 사랑에 우리가 감사해서 드리는 것이고, 또한 근본적으로 하나님이 우리 저와 여러분을 창조하신 목적이기 때문에 우리는 예배 드리는 자, 그 봉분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참 감사한 건 뭐냐면요, 우리의 삶이 그렇게 변화가 되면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더 큰 은혜를 주신다라는 거예요. 예배자의 삶 속에서는요, 하나님의 생명이 넘쳐납니다. 하나님의 생명이 넘쳐나는 자는 여러분 이 세상에 감당 못하는 사람이에요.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 삶 속에 넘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는 삶은요, 그냥 감사한 삶이 됩니다. 그냥 기쁨이 넘치는 삶이 돼요. 여러분, 삶을 바꾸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마음속에 그래, 나는 하나님 예배하는 예배자야. 나의 예배에서는 하나님이 가장 중요해. 나는 삶으로 예배 드려야 돼. 하나님이 나를 창조하신 이유는 내가 예배 드리기를 원하시기 때문이야. 라는 것을 여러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예배 드리는 자들, 어디서나 나의 모든 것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자들, 믿음으로 이 세상에서 승리하시는 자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